확실합니다.
Let's go돌이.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42 442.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승부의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Let's go돌이.
자, 오늘 중계를 맡은 캐스터 배성재고요.
알죠?
442.
해설은 이명철 위원입니다.
뭘 알아요?
자, 오늘은 치열한 클럽 리그 경기가 예상됩니다.
알죠?
자, 이번 경기 역시 흥미진진한 대결인데요.
나이스.
자, 이명철 위원 어떻게 생각하나요?
네, 선수들 오늘 경기를 양보할 수는
그렇지. 좋아.
아!
없겠죠.
어!
최선을 다해서
여기 안 들어가.
<laughs>
멋진 경기를 보여주길
어!
아니!
기대하겠습니다.
아쉬운 거죠.
나이스.
아니 풀백이신데 <laughs> 저
스로인이 선언됩니다.
되게 크시네?
뛰셨네?
되게 크시네.
역시 일본은 다르다.
패스가 가로막힙니다. 자, 지금 터치아웃이에요.
까비요.
볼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라모스님 수위 보시는데요?
스로인으로 이어집니다.
스타 하신다면서.
우와, 몸싸움 봐라.
아, 이런 실수를 줄여야 됩니다.
어? 부르저 금폭 끼셨네.
깝시.
아, 패스가 살짝 벗어나네요.
<clears throat>
동료가 아쉽게 놓쳤습니다.
우와, 몸싸움 봐라. 한타 쭉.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패스.
제대로 봤어요.
어? 나이스.
오!
아니, 뭐야?
아유, 지렸다.
아, 상대의 기회를 틀어막습니다. 볼 따냅니다.
수비방에 걸렸어요, 저거.
네, 위기를
<clears throat>
오.
틀어막았어요. 좋은 수비입니다.
아쉬운 거죠. 부기맨 파워인가?
아, 맞다. 부기맨님 저기 계시는구나.
에, 부기맨님. <laughs>
자, 골을 한번 만들어 볼 수 있을까요?
한결 같으신 분.
그대로 따돌립니다. 결국은 압박에 성공하는군요.
나이스 커버.
아, 지칠 줄 모르는 플레이예요.
아까 받아주고.
어.
오케이. 이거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돼서 안 맞아요.
아, 서서히 압박을 시도합니다.
쟤들.
아이고, 잘 버티셨고. 나이스. 오, 박아버리네.
태클 성공합니다.
까비 까비.
442 윙이 왼쪽 4로.
아, 좋습니다.
좋아요. 미드까지 너무 내려간다.
자, 코너킥 찬스가 찾아왔습니다.
좋아요.
<clears throat>
중미들은 수비랑 안 겹치게
짧게 밀었습니다.
좀 매끄럽게.
올린다.
안쪽으로 꺾었습니다. 아, 상대 키퍼가 어렵지 않게 처리합니다.
나이스.
Nice.
그대로 흘려주는데요.
아!
아, 지금 옵사이드네요.
아, 까비.
깃발이 이미 올라가서 네, 경기는 멈춰 세워졌습니다.
Holy takedown.
상대 선수에게 그냥 주다시피 했습니다.
이게 걸리네.
아, 빌드업이 안 되네요. 다시 집중해야죠.
움직여줘야 돼, 움직여줘야 돼. 그렇지. 그렇지.
아우.
움직여주고.
어,
그렇지. 좋았어.
터치아웃입니다. 스로인을 준비합니다.
아!
Nice.
자, 패스가 상대에게
아유.
오.
가로막힙니다.
확신고다.
어우, 일본 분 잘하신다.
외국 분이요?
일본 분 아니세요? 풀백?
한국 분 아니에요?
아, 스로인을 상대 선수에게 던지고 말았어요.
왼풀백, 왼풀백. 일본분.
아이 참.
홈랜도님이 부르시죠.
아이 참.
연결됐습니다.
Good cut. 되게 크네.
어.
뒷방 조심. Nice.
정말 깔끔한 태클이네요.
한번 접고.
이건 하자가 전혀 없는
Nice.
Nice.
수비입니다.
Nice 침투.
아, 좋았다.
아, 수요.
아쉬운 거죠.
리갈님 개인기 연습하세요. <laughs>
아, 맞다. 그 스레드 좀 늘려봐요, 기간 좀.
그거 위에 있어요.
자, 소유권이 바뀝니다.
왼쪽 위에. 아, 오른쪽 위에.
네, 수비가 패스 길목에
그 점
그 thread 누르면 떠요.
충분히 많이.
3개 누르면 나오지 않아요, 설정?
자, 공격 잘 봤습니다.
아까 폰으로 찾다가 못 찾아가지고.
Nice, nice.
벌릴게요.
자, 이제 상대팀의 공격입니다.
벌려주고.
오, 잘 들어왔다.
됐다.
뒷공간 넘깁니다.
아, 까비.
와, 북이.
전방 압박이 강한
북이.
<laughs>
상황이에요. 골키퍼에게 공을 돌립니다.
저 사람은 역시 샌백이다.
절묘하게 살려냅니다.
여기.
우직하게.
아이씨.
Nice 커버.
됐어.
연결 끊깁니다.
아이.
아, 소리요?
짧게 짧게.
협판 이슈.
오케이, 인정. <laughs>
<laughs>
저기 안 풀린다.
흐름을 끊습니다. 수비 따돌립니다.
압박이 안 풀린다.
제쳤습니다. 완전히 열립니다.
Nice.
저희, 여기,
골! 오늘 경기 오프닝 골이 터졌습니다.
지금이야! 세레모니하러 가야 돼!
선제골입니다.
또 역주행 하시려고.
또 역주행 하시려고.
어이. 뭐 역주행이라뇨. 아고씨 감사합니다.
선제골이 나오면서 킥오프로 재개합니다.
사사이?
역시 442가 좋구만.
여기 라인 개높거든요.
기회를 만들기 위해서 점유 시간을 상대 진영에서 늘려가고 있습니다.
네, off the ball 능력이 중요하죠.
뻥 때리면 되겠네.
패스 길목을 계속 만들면서 활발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쌤백 하나밖에 없네 저기.
쭉 찔러 보실래요? 역시.
쭉 질러도
자, 이제 전반전 몇 분 남지 않았습니다.
늦었지만.
아, 불안한 리드입니다만 그래도 앞서가고 있다는 게
억줄. 내가 더 센.
나이스.
중요하지 않을까요?
네, 역시 중원 싸움이
어이?
아!
좀 좋다고 봐야죠.
아니 밑에 줬는데.
지금 중원에서 잘 싸워주면서 창을 만들고 있거든요.
토마님.
상대가 공을 잡았을 때 적절히 압박해준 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첫판 이슈 인정합니다.
남은 시간에도 이 흐름을 좀 유지할지 이 부분이 좀
저는 홈랜더님만 볼 거예요.
밑에.
중요합니다.
아래? 아유. 저거 다운으로 주셔도 돼요. 압박에 정신 못 차린다. 뒷방 조심.
나이스.
까비.
얼마 안 된 팀이라 굉장히 압박이 약할 거예요. 여유가 없을 거예요.
자, 만들어 봐야죠.
뒷방 조심해요. 제발.
따라갈 수 있는 기회인데요. 그대로 막힙니다.
<clears throat>
다 크네 근데. 저기도.
다 커요.
장신팀이네.
숏코너 처리. 안쪽으로 붙입니다.
나이스 커팅.
뭐야.
헤더 시도 하지만 크게 벗어납니다.
친구들 밀렸어요? 아 정말.
아, 링크 이상하게 깔렸어요.
<laughs>
어이?
지멋대로 왔다.
네, 전반전이 종료됩니다. 이제 하프타임에 들어갑니다.
키퍼가 자아가 있네.
요즘 키퍼 요청을 안 받아요.
그니까요.
지 멋대로 패스 주고.
놀랍게도 이게 AI 개선한 거래요.
<laughs>
더 안 좋아진 것 같은데.
아, 저기 채팅에다가 그거 하신 거구나. 우주님.
네, 아니 입단을 하셔야지.
<laughs>
<laughs> 저분도 쌤백 오래 했지 않아요?
쌤백 하시다가 중간에 스트 가셨다가 뭐 결국엔 쌤백으로 하신 거죠.
그쵸.
뭐.
핸더슨님이 점점 위로 올리시더라고요.
<laughs>
자, 이제 후반전입니다. 레드레즈가 한 골 차의 리드를 끝까지 지킬지 아니면 더 벌릴지 주목됩니다.
참 아쉬운 거죠. Nice.
그렇지.
기억도 안 나요, 근데 이제 그 시절.
Good. Nice 뚫었다.
<laughs> 맛있겠다.
뚫어줍니다.
나이스.
역시
득점합니다.
어떻게 막을
그대로 집어넣습니다.
홈랜더님.
슈퍼 99예요?
판타스틱한 추가골입니다.
예.
점수는 2점 차로
<laughs> 확실히 다른데요?
<laughs> 존나 세지 않아요?
벌어집니다.
주는 신이야.
네. 저 막힐 줄 알았어요.
자, 이스루 패스가 아주 예리했어요.
안 맞기 존나 센데 반응도 못하죠.
곧바로 찬스를 만들었고요.
<laughs>
아, 위치를 보시죠. 골문 바로 앞입니다.
저도 99 해봐야겠어요.
큰 어려움 없이 득점에 성공합니다.
되게 재밌어요 99 이거. 와.
점수가 2대 0으로 또 벌어졌습니다.
그 대신 특성을 하나 포기해야 됐어요.
포기해야 돼요?
예, 특기를 하나 포기했어요. 어쩔 수 없이.
근데 특히 솔직히
태클로 공략합니다.
없어도 될 것
타겟 특기는
자, 침착해야죠.
같아요 저는.
예, 없어도 될 것 같아요.
까비.
까비. 공격 포지셔닝 90하고
빼앗았습니다. 만들어야죠.
따라? 어, 따라.
바로 사이드.
위에 길게.
나이스.
어,
오케이. 나이스.
아유.
어?
부심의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이거 없었네.
지금도 옵사이드 적발됐습니다.
하지만 시도는 좋았다. 나이스 커트.
나이스 시도.
다시 압박을 해야죠.
오, 나이스 커트. 오, 옵사이드.
아우, 까비.
옵사이드입니다.
<clears throat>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가 있었습니다.
사사이.
공격 숫자 충분합니다.
이런 돌아 뛰어 들어가는 움직임 아주 맛있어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커팅.
패스 연결 좋습니다.
우야.
나이스.
슈팅 블로킹이 막힙니다. 자, 이제 던질 채비를 해야죠.
나이스.
태클 성공합니다.
까비.
자, 바로 이어갈 수 있을지.
슈팅 조심. 까비.
와,
아, 아무도 없네.
들어갔어요. 추격의 의지를 보여주는 골을 터뜨립니다. 득점에 성공합니다.
아무도 없네.
아쉽네.
자, 골 장면을 다시 보시죠.
하나 더 만들어가죠.
지금 압박을 통해 볼을 뺐으면서 바로 기회를 만들었고요. 집중력을 잃지 않고 멋지게 마무리까지 이어갔습니다.
좋습니다.
<clears throat>
터치라인을 넘어갔습니다. 자, 스로인. 패스를 가로챕니다.
아빠
사사이 내려가고 라인 유지해줘요.
자, 공간으로 한번 치고 달려보는데요.
와,
잘 걷어.
어딜
막혔습니다.
다시 내리고 안쪽에 하나 뛰는 거 확인.
트릭스터인가?
안쪽 찔러주는 거. 나올 때까지 돌리는 거죠.
자, 정규 시간 30분
오케이.
안
침착하게 하면 돼요.
남았습니다.
나오죠? 나이스 커트.
네, 수비가 상대 움직임을 읽었네요.
어우.
소유권을 가져옵니다.
Good. 어휴, 아래 나이스.
받아주고.
아유, 까비.
터치아웃입니다. 스로인을 준비합니다. 좀 정확한 패스가 필요한데요.
왜, 왜, 왜.
프리킥을 얻어냅니다.
오! 뭐예요?
<laughs>
갑자기 앞에.
아유.
어,
자, 깃발이 올라갔죠? 공격
<clears throat>
예!
실패합니다.
가비.
옵사이드입니다.
아쉬운 거죠.
어, 아씨. 내 실수.
동료를 보고 연결합니다.
자리.
우직하게.
자, 길목을 잘 봤죠?
자리 잡고.
오!
결정지어야죠!
어, <laughs>
판타스틱한 슈퍼 세이브가 나왔습니다.
패스로 풉니다. 뿌려주는데요.
Nice.
됐다.
쭉쭉쭉쭉.
아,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위기에서 벗어납니다.
그대로 돌파해요.
뒷공간 비었습니다.
도마님.
역습 가야죠.
왜 이렇게 느려요? <laughs>
아, 나 느려.
결정적 기회.
Nice.
나이스.
오.
골! 아, 멋진 골이 나옵니다.
그냥 때릴걸.
아니, <laughs>
자, 불안한 리드도 여기까지네요. 스코어는 이제 두 골 차.
모든 걸 포기했잖아요, 제가 또. 아, 정말.
아니, 중간에 겹쳐가지고 옆에서 나래 달렸어요 방금.
<laughs>
일단 리플레이를 다시 보겠습니다. 지금 위치가 이게 뭔가요? 골키퍼가 제 위치에 있지 않고 완전히 잘못 서 있었어요.
속도를 포기하고 슛에 올인하는 남자. 나이스.
나이스.
Nice.
아하, 지금 동료끼리 호흡이 맞지 않았네요.
응? 로빈가?
침투하는 동료를 봤습니다.
아하.
지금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가면서 공격 실패합니다.
에이, 정말. 라인 딱 맞추고 있었는데 이게 안 되네.
Nice cut.
그대로 가로챕니다.
위로. Nice.
아.
열렸어요. 스루 패스 받았습니다.
해결하셔도 돼요. Nice.
나이스.
골 또 넣었습니다. 다시 한번 마무리합니다. 계속해서 차이를 벌립니다.
네, 지금 리플레이를 보겠습니다. 아, 역습으로 시작된 멋진 플레이였고요. 이어서 정교한 감아차기까지 깔끔한 마무리였습니다.
나이스 컷.
와우.
패스길을 보고 있었습니다.
압박에 정신을 못 차리는구만. 근데 keeping이 안 되네. 아하이.
집중. 백.
기회죠.
오.
나이스.
야, 슈퍼 세이브입니다. 대단합니다. 골키퍼의 동물적인 반사신경, 몸을 날려서 팀의 골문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Nice nice. 까비. 조금만 더 집중해봅시다.
짧게 밀었습니다.
나이스.
Nice.
깔끔한 태클입니다.
뒤로 주셔도 돼요.
나이스 컷.
아래. Nice.
밑에 거. 뛸게요. 하고 싶은 거.
전술적인 움직임 좋은데요.
헤이드 밑에.
Nice. 패스 잘 들었다.
슬쩍 흘립니다.
가운데.
땅볼 크로스.
아유.
나이스.
아! 어?
아니요, 아니요.
너무 긴데?
어?
잘 줬어.
아, 까비.
키퍼의 선방입니다.
와.
잘 줬어요. 잘 줬어요. 방금도. 괜찮았어. <laughs>
형은 왜 그래요? 잘 줬다잖아요.
에휴.
<laughs>
올라갑니다. 막았습니다. 골키퍼의 놀라운 집중력입니다. 바로 앞에서 날아온 헤더를 어떻게 막았나요?
네, 거리가 가까워서 야, 이거는
가능?
형님 딸.
네.
예측하는 게 불가능했던 상황이거든요. 정말 골키퍼의 순수한
아우! <laughs>
아, 왜 이게 나가냐. 아, 헤딩
아니,
자, 상대팀이
눌렀는데.
아주 헤딩이었으면 땄을 것 같은데?
걷어내면서 스로인으로 이어집니다.
LT, R2 동시에 눌렀는데 이게 나가네. 아, 진짜 개얼탱이었네.
받으러 와줘요. 까비.
아, 스로인이 끊기고 맙니다. 안타깝습니다.
움직여줘야 돼, 받으면서.
아, 좀 더 침착하게 스로인했어도 됐을 것 같은데요.
자리 유지. 어, 나이스.
컷 너무 좋고. Nice.
아이, 까비.
까비.
아, 상대의 기회를 틀어막습니다. 볼 따냅니다.
자리 유지.
나이스.
됐다.
아, 좋은 패스죠?
나이스. 잘 들었다.
됐다.
마무리.
아유, 까비.
막았어요!
나이스.
골키퍼 엄청난 선방입니다.
<clears throat>
상대의 득점 찬스를 저지합니다.
더 가능?
음.
페널티 박스 한가운데.
어, 뭐야.
아유.
빨간 색깔 핑구님인 줄 알았는데.
오, 지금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골키퍼가 그대로 낚아챕니다.
아유. 전 항상 그 위치에 있습니다. 압박 앞에서 해줘요.
자, 경기 오늘 남은 시간 앞으로 5분입니다. 아, 왔어요!
아,
네, 이건 슈퍼 디펜스죠. 볼을 가져오면서 위기를 모면합니다.
어, 한 번 더.
나이스.
자, 빈틈을 봤습니다.
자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컷.
아, 패스가 살짝 벗어나네요. 동료가 아쉽게 놓쳤습니다.
나이스 컷.
끊어냅니다. 좋은 태클. 자, 반격할 수 있는 좋은
토마님 뛰어요.
어디든 뛴다.
기회입니다.
내 거,
잘 들었다. 이야,
자,
밀리는 거 봐.
밀어버리네.
호기롭게 역습 공격해봤습니다만 이어가지 못합니다. 대기심 추가 시간 3분을 알립니다.
내리공.
나이스.
강력한 태클 저지합니다.
위에 잘 보셨다.
어이.
들어갈 것 같은데?
골키퍼에게 그냥 연결됩니다. 힘이 너무 들어갔네요.
해줘!
아유.
네, 패스가 너무 깊었죠.
내 건데.
아, 공간 자체는 잘 봤습니다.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나이스.
이대로 경기 끝났습니다.
한 판 더 하시려나?
자, 홈팀에게는 악몽 같은 날이 되고 말았네요.
안 할걸요?
네,
4대1이면 안 하지 않을까요?